또 오면은 집 여기다 이름에다 촬영해줘야 되는 거예요. 여기가 일명 어떤 데냐면 화장실 같은 이런 잡초입니다. <laughs> 뽑아야 되는데 그래서 불에 굉장히 취약할 수가 있으니까 부적 같은 거 이 집에서는 불이 나지 않을 것이다 라고 하는.
떠서 이제 식혀줄 거예요. 고두밥을 이제 차게 식혀주고 전에 지금 제주에서 가장 작은 양조장 맛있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고 어떤 분들은 그렇게까지 밥하고 섞어줄 때 밥이 너무 뜨거워 버리면 다 찔 수가 없어서 제가 5kg는 짜고 5kg는 여기서
털 익은
이거 처음에 조금씩 부어가면서 물을 섞어.
130g인가?
선생님도 설명을 잘해주시고 제가 몰랐던 막걸리 제조 과정에 대해서 알게 되었고 막걸리 만들면서 이렇게 직접 손으로 하다 보니까 남자친구랑 같이 왔는데 더 재밌게 같이 놀 수 있는 좋은 시간이었습니다.
꽉꽉 해서 안에 전분이 많이 나와서
도심에서 이러한 공간이 있다는 게, 전통과 자연의 공간이 있다는 게 너무 좋았고요. 거기 안에서, 그 공간 안에서 이렇게 막걸리 함께 손으로 직접 빚으니까 너무 재밌었습니다.
수눌당 사랑해요.